오늘 우리의 이야기는 신앙의 여정 속에서 때때로 마주하게 되는 깊은 질문에서 시작합니다. 왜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고 세상을 변화시킬 힘을 잃어버린 것처럼 느껴질까요? 무엇이 진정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거룩한 삶으로 이끄는 원동력이 될까요? 오늘 나눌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잠들어 있던 영혼을 깨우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듣기 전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에 와 닿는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이 은혜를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평강이 듣는 모든 분들 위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참으로 영광입니다. 저는 여러분 대부분보다 훨씬 나이가 많고 아마 여러분 중 몇몇이 태어나기 전부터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온 사람일 겁니다. 여러분과 같은 젊은이들을 바라볼 때 제 마음에는 큰 기쁨이 넘칩니다. 하지만 동시에 엄청난 부담감 또한 느껴집니다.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그분의 사역자가 되어갈수록 우리는 이 세상에 얼마나 큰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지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결코 장난이 아닙니다. 또한 교회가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순결한 처녀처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게 되기를 바라는 열망은 날마다 커져만 갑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거룩해지는 것, 그것이 우리의 가장 큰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구원이 그 세 가지 시제, 즉 과거, 현재, 미래 속에서 올바로 이루어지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았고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는 과거의 사실, 그리고 그 사실에 근거하여 지금 이 순간 성화되어 가고 있다는 현재의 과정. 하나님께서 여러분 안에서 시작하신 그 선한 일을 완전하게 이루어 가시는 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러분이 영화롭게 될 것이라는 미래의 소망을 붙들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여러분을 바라보며 이 한 가지 사실을 분명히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여러분은 틀렸습니다. 여러분은 너무나도 많은 것들에 대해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틀렸습니다. 제가 율법적이고 비판적인 설교자라서 이렇게 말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지난 30년 가까이 그리스도와 동행하면서 저는 젊었을 때보다 오히려 지금에 와서야 비로소 제가 얼마나 틀렸는지를 더 절실히 깨닫고 있습니다. 제가 얼마나 성경이 아닌 제가 속한 세상 문화의 산물인지를 깨닫고 놀라곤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들어서면서 여러분에게서 어떤 끔찍한 잘못이나 노골적인 말씀 위반을 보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배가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함께 드린 예배가 참 좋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시작은 바로 내가 뒤틀리고 어그러진 세상으로부터 나왔다는 사실을 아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진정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생각이 바뀌어야 하고 마음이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여러분을 붙들고 있는 세상의 문화가 아니라 성경 말씀에 여러분의 삶을 맞추어 가기 시작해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거룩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거룩해지기 위해서는 먼저 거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성경 말씀을 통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거룩함에는 올바른 동기가 필요합니다. 그저 인간적인 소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그 동기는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저는 때때로 제가 죄수처럼 느껴집니다. 손목과 발목이 쇠사슬에 묶인 죄수 말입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죄수입니다. 제가 그분을 더 깊이 알아갈수록 그리스도의 사랑이 제 마음을 더욱 강하게 붙들고 몰아가고 요구하며 불타오르게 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여러분 안에 세상 문화를 닮은 잘못된 것들이 너무나 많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그 속박에서 벗어나기 위한 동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어떤 집회나 열정적인 연설이 아닙니다. 컨퍼런스나 유명한 강사도 아닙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누구이시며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에 대한 지식이 자라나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마음이 진정으로 거듭났다면, 만약 성령으로 새롭게 되었다면, 만약 여러분이 참으로 회심했다면, 그리스도에 대해 더 많이 알수록 그분은 여러분을 더욱 사로잡을 것이고, 여러분을 괴롭히던 대부분의 문제들은 저절로 해결될 것입니다. 저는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그리스도를 보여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더 이상 육신의 정욕이나 공중의 권세 잡은 자나 이 사악하고 추악한 세상의 포로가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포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더 이상 여러분 자신에게 속한 자가 아니라 온전히 그분께 속한 자가 되기를 말입니다.
이제 성경 고린도후서 5장 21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은 이 구절을 얼마나 많이 읽어보셨습니까? 하지만 이 짧은 구절 안에는 한 사람의 마음을 영원한 경건함으로 이끌기에 충분한 영광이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너무나 많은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것에 마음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여러분이 삶의 다른 모든 것을 차단하고 남은 인생에 깨어있는 모든 순간을 오직 이 한 구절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는 데 바친다면 그것은 결코 낭비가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이 구절을 더 깊이 이해할수록 여러분은 더욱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게 될 것이며 마음과 영혼과 생각과 힘을 다해 그분을 섬기고자 하는 열망에 사로잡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중 많은 이들이 설교자가 되기 위해 혹은 변호사나 기술자와 같은 전문가로서 세상에 나아가 그리스도를 위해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 이곳에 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문 앞에 어떤 괴물이 도사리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이 세상이 여러분과 같이 선한 의도를 가졌던, 어쩌면 지금의 여러분보다 더 나은 도덕성을 가졌던 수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산산조각 내어 삼켜버렸는지 여러분은 모릅니다. 이 학교를 떠난 후 하나님께 쓰임 받기 위해서는 단순히 좋은 의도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늘의 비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위해 행하신 일에 대한 장엄한 광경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여러분을 그토록 매료시켰던 모든 헛된 것들을 기꺼이 희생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을 사로잡고 있는 젊음의 모든 것들은 안개처럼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그러니 잠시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그분을 통해, 그분 안에서, 그분 때문에, 그리고 그분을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기를 기도합시다. 말씀은 말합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셨다. 그분은 죄를 알지 못하셨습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이것이 얼마나 절대적인 선언인지 아십니까? 이 사실을 깨달으십시오. 여러분의 삶에는 단 한순간도, 단 한 찰나도 죄에 오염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삶에는 단 한순간도 죄에 물든 적이 없었습니다. 언젠가 한 사람이 제게 물었습니다. 사람이 저지를 수 있는 가장 큰 죄는 무엇입니까? 그 순간 제 머릿속에 답이 떠올랐습니다. 아마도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큰 계명을 어기는 것이겠지요. 마음과 영혼과 생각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계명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서 단 한순간이라도 하나님께서 마땅히 사랑받으셔야 할 만큼 그분을 사랑한 적이 있었습니까? 만약 그렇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신성모독에 가깝습니다. 우리는 단 한 번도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방식으로 그분을 사랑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는 단 한순간도 그분이 하나님께서 마땅히 사랑받으셔야 할 만큼 그분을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예수님은 훨씬 더 위대하십니다. 우리의 삶에는 온전히 그리고 완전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무언가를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삶에는 단 한순간도, 찰나의 순간조차도 그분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는데 실패한 적이 없었습니다. 이것은 실로 경이로운 진리입니다. 하지만 학생 여러분, 바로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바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묵상하지 않습니다. 새벽 2시에 일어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밤을 지새우는 경건의 시간을 갖지 않습니다. 우리는 너무 바쁘고 세상은 너무 시끄러워서 그리스도에 대한 위대한 생각들을 할 시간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지혜라는 보물이 담긴 이 무한한 우물을 발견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셨습니다. 완전한 신성이셨지만 동시에 인간으로서 죄가 없으셨습니다. 이 인간, 그리스도 예수께서는 하나님께 완벽하게 순종하며 걸으셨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죄를 알지도 못하신 그분이 우리를 대신하여 죄가 되셨다고 말합니다. 더러운 입술을 가진 우리가, 더러운 입술을 가진 백성 가운데 거하는 우리가 어떻게 이 구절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죄악을 물처럼 마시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죄의 끔찍한 본질을, 그 지옥 같은 속성을, 그 추하고 역겨운 흔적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대신하여 죄가 되셨다는 사실의 무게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구절을 전에도 읽어보았겠지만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깊이 생각해 본 적 있습니까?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다고 항상 말합니다. 그것이 무슨 의미인지 설명할 수 있습니까? 그 의미가 여러분의 마음을 슬픔과 기쁨으로 동시에 무너뜨릴 만큼 충분히 묵상해 보았습니까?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을 대신하여 죄가 되셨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그것이 십자가 위에서 그리스도의 본성이 부패한 무언가로 변질되었다는 의미일까요? 그리스도 자신이 그 나무 위에서 더럽혀진 존재가 되셨다는 뜻일까요? 결코 아닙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조차 그분은 흠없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셨고 완벽하고 아름다우며 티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렇다면 그분이 죄가 되셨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 해답은 우리가 어떻게 의롭게 되는지를 생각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완벽하게 의로운 존재로 만들어진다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는 죄를 짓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의롭게 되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칭의는 법적인 용어입니다. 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법적으로 의롭다고 선언된다는 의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여러분이 그분과 올바른 관계에 있다고 선포되는 법적 선언입니다. 하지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믿음으로 의롭게 될 때 여러분은 의로운 자로 취급받습니다. 이 단어를 절대 잊지 마십시오. 취급받는다는 것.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태도가 바뀌고 여러분을 향한 그분의 행동이 바뀌며 그분과의 관계가 변화됩니다. 이 법적 선언은 하나님의 보좌로부터 오는 다른 종류의 대우를 가져옵니다. 여러분은 그분 앞에서 완벽한 자로 모든 죄가 용서받고 잊힌 자로 대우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실로 장엄한 일입니다. 현대 복음주의의 그리스도 안에서의 기쁨이 메마른 이유 중 하나는 죄에 대한 설교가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여러분과 제가 죄에 대한 성경의 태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가증스러운 것인지를 제대로 안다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셨다는 말을 들을 때마다 기뻐 외칠 것입니다. 우리는 무너지고 눈물 흘리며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다른 어떤 동기부여도 필요 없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제게 물었습니다.
왜 그렇게 죄에 대해 많이 설교하십니까? 저는 대답했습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많이 용서받은 자가 많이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죄가 되셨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그분의 백성의 죄, 즉 우리의 죄가 그분께 전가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분 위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그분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유죄인 자로 취급받으셨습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 영원토록 아버지와 함께 장엄하고 형언할 수 없으며 이해할 수 없는 관계 속에 계셨던 그분이 바로 그 순간 흠없고 티없는 어린 양이신 그분이 여러분의 모든 더러움, 하나님을 향한 모든 증오, 온 피조물이 일어나 여러분을 정죄하고 여러분이 지옥으로 첫발을 내디딜 때 기쁘게 박수치게 할 모든 것을 짊어지셨습니다. 그 모든 것이 그리스도 위에 놓였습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아들을 마치 우리 죄인 전체가 마땅히 받아야 할 그대로 취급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이 사람, 하나님의 영원하신 아들 그리스도는 항상 아버지의 얼굴을 뵈었습니다. 그분은 아버지의 기쁨이었고 아버지는 그분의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우리의 죄를 짊어지는 것은 인간이나 천사의 혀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들판을 거닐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오 하나님, 제가 복음을 전할 때마다 저는 실패했습니다. 어떻게 인간의 생각으로 위대한 진리를 다 담을 수 있습니까? 설령 담을 수 있다 한들 어떻게 그것을 제대로 선포할 수 있겠습니까? 오 하나님, 제가 영광 중에 주님 곁으로 가는 그날 단 한 번이라도 그리스도를 마땅히 전파되어야 할 모습 그대로 전파할 기회를 주십시오. 어떤 음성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성경 밖에 초자연적인 계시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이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너는 그분을 마땅히 전파되어야 할 모습 그대로 전파하지 못할 것이다. 오직 하나님만이 그렇게 전파하실 수 있다. 그리스도인의 삶, 영생은 회심의 순간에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영생이란 본질적으로 그분을 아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이들의 장난감 같은 하찮은 것들에서 돌아서서 그리스도께로 달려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분을 아는 것. 그분께 전가된 죄책은 실제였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여러분을 대신하여 여러분을 위하여 짊어지신 실제 죄책이었습니다.
이 사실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죄를 미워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만약 여러분이 마땅히 해야 할 만큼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거나 죄를 미워하지 않는다고 말한다면 여러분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죄를 여러분에게서 멀리 치우고 그 값을 치르기 위해 지불된 대가를 더 많이 알수록 여러분은 죄를 더욱 미워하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어느 날 아침 수십 년간 주님을 섬긴 한 노인처럼 식탁에 앉아 눈물을 글썽이며 주먹을 쥐고 이렇게 외치게 될 때까지 말입니다. 나는 죄를 미워한다. 나는 그것을 증오한다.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더 이상 죄가 내 일부가 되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죄를 짊어지셨을 뿐만 아니라 죄의 죄책감을 짊어지셨을 뿐만 아니라 저주 그 자체가 되셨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 말씀을 잘 알 것입니다. 기록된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우리는 저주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리스도 밖에 있다면, 그분의 죽음을 통해 오는 하나님의 은혜 밖에 있다면, 여러분은 하늘의 모든 거룩한 무리 앞에서 너무나 추하고 혐오스러운 존재라서 심판의 날 지옥으로 첫 발을 내디딜 때 마지막으로 듣게 될 소리는 온 피조물이 일어나 하나님께서 마침내 이 땅에서 여러분을 제거하신 것에 대해 하나님께 박수갈채를 보내는 소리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하여 그 저주를 받으시고 짊어지셨습니다. 어떻게 그분의 사랑의 포로가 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기꺼이 자신을 그분께 던지며 이렇게 고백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만약 그분이 나를 이토록 끔찍한 혼돈 속에서 구원하셨다면 내가 어찌 그분을 생각하지 않고 섬기지 않으며 그렇게 하지 못할 때 애통해하지 않을 수 있겠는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온 후 그들 앞에는 두 산이 놓였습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입니다. 그리심산에는 언약을 지키는 자의 머리 위에 쏟아질 축복을 선포하는 이들이 섰고, 에발산에는 언약을 어기는 자의 머리 위에 떨어질 저주를 외치는 이들이 섰습니다. 신명기에 기록된 그 모든 저주는 바로 여러분의 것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언약을 어긴 자입니다. 바로 당신입니다. 바로 저입니다. 그 모든 저주는 우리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 위에서 그 모든 저주가 그리스도 위에 쏟아졌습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저주를 받으심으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이해하십니까? 당신의 저주, 바로 그 저주 말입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별빛은 더욱 찬란하게 빛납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의 전적인 타락이라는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만 우리는 비로소 복음의 영광을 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존재였는지, 우리 모두에게 임했던 저주의 끔찍한 본질이 무엇이었는지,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겪으셔야 했던 고통이 얼마나 컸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 십자가 위에서 그리스도는 여러분의 죄와 죄책을 짊어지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우러러 부르짖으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그것은 마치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독생자의 얼굴 앞에서 문을 쾅 닫으시며 이렇게 외치시는 것과 같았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이 너를 저주하노라. 저주하노라. 주께서 네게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네가 속히 파멸하여 멸망하게 하실 것이며 주께서 너를 미침과 눈멀음과 마음의 놀람으로 치시리니 너는 구원할 자 없이 어둠 속에서 더듬는 소경처럼 대낮에도 더듬을 것이라. 이것이 바로 당신의 운명이었고 그리스도께서 그 나무 위에서 그것을 짊어지셨습니다. 이것이 당신의 것이었고 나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그 나무 위에서 짊어지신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의 악을 향해 쏟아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거룩함으로 가는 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경건의 위대한 신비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 행하신 일의 위대함을 더 많이 이해할수록 여러분은 더욱 거룩해질 것입니다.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을 그토록 매료시키는 모든 헛된 것들은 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오직 그리스도만이 남게 될 것입니다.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습니다. 그 잔에는 무엇이 들어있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은 그것이 로마의 십자가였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채찍질과 못 박히는 고통을 내다보시고 두려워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약 거기서 멈춘다면 여러분은 십자가를 설교한 것이 아니라 그저 낭만적인 시 한 편을 쓴 것에 불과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로마의 십자가 때문에 동산에서 피땀을 흘릴 만큼 고뇌하셨다고 정말로 믿으십니까? 그것은 터무니없는 생각입니다.
이후 기독교 역사 3세기 동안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면서도 찬송하며 기쁨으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렇다면 구원의 대장이신 그리스도께서는 동산에서 고뇌하시는데 그분의 제자들은 같은 십자가를 향해 노래하며 나아갔다는 말입니까? 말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그토록 끔찍하게 만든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 나무 위에서 거룩하고 흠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의 죄책을 짊어지시고 아버지 앞에서 유죄인 자로 취급받으시며 우리를 대신하여 전능하신 하나님의 진노를 경험하셔야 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전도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공의로우신 대신 사랑으로 대하셨습니다. 이것은 논리적으로 큰 문제를 야기합니다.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은 불의한 것이 됩니다. 하나님은 결코 그런 일을 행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면서 동시에 사랑이십니다. 그분의 어떤 속성도 다른 속성을 위해 축소되지 않습니다. 그분은 모든 면에서 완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만족시키셔야 했던 정의는 바로 그분 자신의 정의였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는 여러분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진노 아래 으깨어져 죽으셨습니다. 마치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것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그를 으깨셨다. 이 진리가 우리를 포로로 만듭니다. 사역의 길로 나아가는 젊은이여, 이제 당신은 홀로 설 수 있겠습니까? 다른 친구들이 모두 어울려 비디오 게임을 하고 컨퍼런스를 쫓아다닐 때 당신은 하나님께 속하겠습니까? 그분의 사람이 되겠습니까? 밤이 깊도록 말씀과 기도 가운데 그분 앞에 머물러 마침내 당신이 소멸되고 그분의 포로가 되고 온전히 그분의 것이 될 때까지 나아가겠습니까? 당신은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성경을 강해하는 설교자가 되어야 합니다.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약한 세대의 소음으로부터 자신을 구별하여 하나님과 단둘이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복음에 대한 우리의 앎 속에서 발견되는 이 힘을 의지해야 합니다. 모든 것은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것이 사라져도 그리스도는 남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그리스도의 높이와 깊이, 그리고 넓이와 길이가 여러분의 삶에 더욱 풍성하게 계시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곳에서 행해진 모든 것이 참으로 보잘것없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 마른 뼈들이 살아날 수 있겠나이까? 오직 주님만이 아십니다. 주님, 우리를 도우소서. 오늘과 내일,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날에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